플라이휠은 뭐라고 했어요? 크랭크축 한쪽 끝에 붙어 있었댔죠. 한쪽 끝에 붙어가지고 큰 원판이 폭발이라는 힘을 저장해가지고 꾸준하게 돌아준다 했죠. 큰 놈이 있으니까 막 때리더라도 지긋하게 움직이고, 그 지긋하게 움직이면서 한번 힘을 받으면 그 다음번 폭발이 일어날 때까지 계속 그 힘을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개념. 그게 뭐다? 플라이휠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플라이휠 또 외주에는 링 기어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기동 전동기라는 모터가 물려서 고속으로 돌더라도 링 기어는 천천히 돌지만 힘이 좋겠다. 그래서 한번 폭발 일어나게끔 해주는 게 뭐다? 플라이휠이라는 그 개념이에요. 과거에는 주철, 무거운 재질을 썼어요. 당연히 관성력을 저장해야 되니까 알루미늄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왜? 다기통화가 되잖아요. 점점 기통수가 많아지면 자주 폭발하잖아요. 그러면 크랭크축 위상차, 즉 위상차가 작기 때문에 어떻게 에너지를 저장할 필요가 많이 없어요. 왜? 금방금방 터지니까. 다기통화가 되고 고속용 엔진일수록 어떻게 된다? 플라이휠의 무게는 작아져도 되거든요. 그리고 플라이휠의 크기 및 무게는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기관의 회전수와 실린더의 수. 고속용 엔진일수록, 그리고 실린더 수가 많을수록 어떻게 된다? 무게는 가벼워져도 된다는 개념이죠. 플라이휠에다가 1번 실린더가 폭발하는 위치를 알려주는 표기를 해놓아요. Dual mass flywheel이라고 해서 얘를 이제 개량해서 좀 좋게 만든, 요즘에 좀 주로 많이 사용하는 플라이휠이라는 녀석이 있어요. Dual mass flywheel은 말 그대로예요. 질량을 두 개 가지면서 어떤 장점을 가질 수 있느냐, 이런 겁니다. 여기 스프링을 기준으로 안쪽 축에 있는 안쪽 허브가 따로 돌고요. 여기 보시면 바깥에 링 기어가 있는 부분에 질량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축과 연결된 질량이 따로 있어요. 질량이 이중으로 하나의 원판으로 만들었다. 이 스프링을 둬가지고 이중 질량으로 만든 거죠. 바깥이 고정된 상태에서도 어떻게 축이 이렇게 좌우로 스프링 장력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축이 고정되어 있더라도 어떻게 바깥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딱 고정돼가지고 충격이 나오는 거를 어떻게 다 받는 것보다 얘는 뭐다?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중간에 스프링을 둬가지고. 그럼 이 완충 역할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떤 장점을 얻을 수 있다? 엔진에서 폭발하면서 어떻게 되는데 충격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 충격이 어떻게 한다? Dual mass flywheel을 거쳐서 변속기 쪽으로 가지 않게끔 하는 거죠. 마찬가지 변속할 때 변속 충격도 똑같이 나와요. 변속할 때마다. 그럼 변속기에서 생긴 충격이 어느 쪽으로 또 엔진 쪽으로 전달되지 않게끔 중간에서 어떻게 한다? 이 플라이휠이 완충해주는 역할을 한다고요. 그게 뭐다? Dual mass flywheel입니다. 이런 신기술 같은 경우는 좀 깊이 있게 문제 나오기가 힘들어요. 신기술, 최신 기술을 보시게 되면 정의, 어떻게 사용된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라는 겁니다.